메이플스토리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 귀엽고 매력적인 세계를 배경으로 직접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교육용 코딩 플랫폼이 있다면 어떨까요? 헬로메이플은 아이들이 자신만의 게임을 창작하고 스토리텔링하며 코딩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무료 에듀테크 플랫폼입니다. 블록 코딩으로 나만의 world를 만들고 공유하고 전 세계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까지. 지금부터 상상력과 창의력이 가득한 헬로메이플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헬로메이플을 사용하려면 먼저 검색창에 헬로메이플을 검색해 들어갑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회원가입이겠죠? 헬로메이플은 일반 회원과 선생님 회원으로 나누어 가입할 수 있어요. 로그인하면 두 가지 실행 방식이 나옵니다. 웹에서 바로 실행할 수도 있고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실행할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선생님 회원으로 로그인해 볼게요. 로그인하면 이렇게 선생님 전용 화면이 보입니다. 먼저 새로운 학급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여 학급을 생성합니다. AI 이미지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학급 대표 이미지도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학급에 학생들을 추가하고 관리할 수도 있고 학습 과제를 만들거나 학급 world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튜토리얼도 제공되기 때문에 단계별로 천천히 따라하면서 배워볼 수 있어요. 왼쪽에 있는 메뉴 창에서 플레이를 클릭하면 실행 가능한 다양한 맵을 카테고리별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엔 아바타 메뉴로 가볼까요? 아바타를 클릭하면 캐릭터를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화면이 열리는데요. 학생들이 자기만의 캐릭터를 꾸미면서 정말 즐거워하더라고요. 다음은 만들기 메뉴입니다. 여기에는 내가 만든 world들이 표시되고 견본 world를 클릭하면 미리 만들어진 world도 살펴볼 수 있어요. 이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나만의 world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블록 코딩 편집 화면이 나타납니다. 배경을 바꾸고 물건을 추가하고 아바타에게 명령어 블록을 붙여서 나만의 게임을 만드는 것이죠. 상단 메뉴에서는 world 불러오기, 저장하기, 나가기 등 파일과 편집 메뉴가 있어요. 코딩은 블록 꾸러미에 있는 블록들을 오른쪽에 있는 블록 조립소로 끌어다가 연결하는 방식으로 코딩합니다. 왼쪽 메뉴의 배경을 클릭하면 아바타 뒤에 보이는 배경 화면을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미지를 사용해도 되고 원하는 이미지를 직접 업로드해서 배경으로 설정할 수도 있어요.
헬로메이플에서는 게임처럼 놀면서도 코딩을 배우고 메이플 스토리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 나만의 콘텐츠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어요. 창의적인 수업, 재미있는 활동, 그리고 친구들과의 협업까지. 이제는 헬로메이플로 학생들과 함께 코딩 수업을 더욱 즐겁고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첫 번째 코딩 월드, 지금 헬로메이플에서 시작해 보세요.